안녕하세요. 소액의 꿈입니다. 오늘 이제 영상을 아까 올리고 나서 이제 밥을 먹고 좀 쉬고 있는데 이제 댓글들을 좀 봤어요. 속이 너무 상해가지고 이제 댓글을 볼까 말까 하다가 <laughs> 봤는데 다들 응원을 진짜 많이 해주시고 걱정해주신 분도 있고 뭐 이렇게 신법에 대한 얘기 해주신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저도 계속 생각을 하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수익을 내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결국에는 제 첫 영상이 이제 1억 원에서 한방에 날린 영상이 첫 영상이잖아요. 사실은 그때 무너졌던 패턴하고 결국에 오늘 제가 박살난 패턴은 달라지지 않았다는 거에 이제 그게 이제 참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그냥 보통 아 그냥 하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 각오로는 그거를 막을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너무 두루뭉실하지 않았나. 11시까지만 매매한다는 것 자체가 좀 너무 두루뭉실했고, 그리고 뭔가 어쨌든 뭐 11시까지 하든 뭐 몇 시까지 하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손절, 손해를 났을 때 잘 되는 날은 그냥 뭐 매매하던 대로 하면 수익이 나는 거고, 근데 결국은 이 손실이 나는 날을 방어하기 위해서 제가 그런 것들을 어쨌든 만들었던 건데, 하루 종일 생각해보니까 이게 11시까지라는 것 자체가 조금 너무 여유를 많이 둔 게 아닌가. 요즘 시장도 안 좋은데 그렇다고 심지어 그걸 지키지도 못했고, 그래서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매매는 10시까지만으로 좀 줄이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10시까지만 굳이 이번 달에도 그렇고, 그러니까 9월 달에도 그렇고 수익이 나는 날에 보면은 보통 10시까지도 안 하는 날들이 훨씬 많았던 것 같아요. 오히려 보면은 수익이 났을 때는 10시까지 안 하고 멈췄던 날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고, 오히려 손실이 나거나 괜히 막 매매가 위아래로 힘들 때나 막 11시까지 붙잡고 있거나 막 그랬지. 그래서 10시까지만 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요거는 손절에 대한 상한선인데, 이거는 제가 오늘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그 어떤 이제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이랑 어떻게 연이 닿아가지고 제가 좀 조언을 구하게 됐습니다. 그분이 이제 저랑 비슷한 매매를 하시는 분인데 자기도 이 한방에 망가지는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4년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그거에 좀 뭐라 해야 될까? 인상 깊게 보고 이제 전화 통화를 했는데, 그분이 얘기하시길 자기는 이제 원금의 10%는 이제 뭐 그분 얘기는 아니고, 그분은 이제 자기가 이제 정해둔 금액을 딱 초과를 하면은 바로 끈다고 하더라고요. 손절의 상한선을 정해두고. 그게 뭐 9시 1분 만에 자기가 생각해둔 상한선을 건든다. 그럼 그냥 안 한대요.
사실 제가 이런 생각을 뭐 시간을 제한을 두거나 뭐 원금에 뭐 손절의 상한선을 두는 것들을 사실은 이미 해봤어요. 이미 4월 달에 친구를 고용까지 하면서 뭐 내 매매를 막으라는 둥 뭐 그런 것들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저는 포기를 했거든요. 이거를 결국에 한 번도 지키지 못하고 포기를 했어요. 이거를. 그래서 이게 좋은 방법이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하고 계속 매매를 이어왔는데 저랑 비슷한 매매를 했던 분이 지금 지키는 게 이거래요. 이거 두 가지를 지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런 거에 좀 생각이 좀 깊어지더라고요. 결국에 나도 4월 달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나는 못 지켰는데 이 사람은 지켜가지고 지금 성공한 트레이더가 돼 있단 말이에요. 뭐 잔고가 얼마 벌었는지는 말씀 못 드리는데 정말 많이 버셨더라고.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이거를 정말 목숨 걸고 한번 지켜보자 라는 생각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좀 그런 것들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뭐 심리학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. 남들 앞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자기 목표 같은 걸 말해두면은 뭐 좀 더 잘 지켜진다든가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저도 그런 느낌으로 어차피 저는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니까 제가 이런 거를 어기면은 3회 이상 어긴다, 이번 연도에 3회 이상 어긴다 그러면 뭐 매매를 한 달 쉰다든가 뭐 매매를 일주 쉰다든가 뭐 그런 식의 조금 좀 나 자신에게 좀 강한 페널티를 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아직 생각 중인데 댓글로 혹시 뭐 이런 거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으시면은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지금 뭐 댓글로 되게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. 제 생각보다 훨씬 많더라고. 되게 나는 그래서 되게 뭐라 해야 될까? 이제 뭐 힘이 난달까? 그리고 생각보다 멘탈 괜찮습니다. 제가 이랬던 적이 이번 연도만 해도 10번이 넘어서 생각보다 멘탈 괜찮아요. 너무 걱정 안 해주셔도 되고, 다만 앞으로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어차피 오늘 또 똑같이 이런 거잖아요. 제 입장에서는 똑같이 잃은 거거든요. 1억이 날렸을 때나 1억 전에 뭐 이번 연도 매매할 때 또 이런 식의 손실 금액이 한 번에 많이 났을 때가 수도 없이 많이 났는데, 근데 결과적으로는 벌 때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벌었는데 잃을 때는 항상 똑같다 그래야 되나? 단순해요. 그냥 잃을 때는 너무 단순해. 그냥 너무 단순하게도 뭐 12시 넘어서 11시 넘어서 그냥 열이 받아가지고 계속 매매하다가 그냥 자포자기에 가서 에라 모르겠다 그냥 뭐 다 가져가라 막 이런 마인드로 매매를 하는 그런 식으로 잃게 되는데, 이 돈을 잃어버리는 패턴은 너무 똑같은 것 같아가지고 참 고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이게 정말 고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오늘도 차라리 11시까지 정해놨던 그거라도 지켰으면은 마이너스 500 정도로 이제 합의를 볼 수 있었는데 결국 어겼죠. 결국 어기고 거의 원금의 3분의 1을 날리고 나서야 이제 멈추게 됐는데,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. 저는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, 진짜 걱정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진짜 힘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으로는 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게, 10시까지만 하고 원금의 10%, 예, 원금의 10%가 날아간다면 이제 매매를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좀 칼같이 지켜볼게요. 제가 이거를 못 지키면은 앞으로 뭐 당장 내일이라도 수익이 막 엄청 나가지고 뭐 1억을 벌든 2억을 벌든 이게 이 손절 날 때, 손실 날 때 방어가 안 되면 그 돈이 한 방에 날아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거에 좀 집중을 많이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매매에 대한 뭐 디테일 있잖아요. 매매에 대한 그런 거는 매일매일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, 매매에 대한 부분은 그냥 매일매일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매매를 너무 못했고, 특히 그런데 이제 매매를 못하는 날이 오면 그 손실 수비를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, 응원해 주신 분들 정말 많은데 꼭, 꼭 성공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 돌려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